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북 진천에서 주식회사 생농의 TSTY 강력한 대추방울 토마토를 재배하고 계시는 김희남 회장님 포장에 나왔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포장은 9월 23일 날 정식을 하셔서 현재 지금 날짜가 12월 12일입니다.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수확을 예정하고 계시고, 이 TSTY의 강력한 대추방울의 가장 큰 장점은 유럽계 피를 가지고 있는 극대과종의 품종이라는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TSWV, TYLCV, 그리고 GLS, 그리고 근부위조병까지도 저항성을 가지고 있는 복합 내병성을 가지고 있는 현재 나와 있는 품종군 중에서 내병성이 가장 강하다는 부분에서 이 강력한 대추방울토마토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지금 외부 인력의 그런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서 무조건 단위 면적당 수량성이 나와야 되는데, 이 강력한 대추방울토마토의 가장 큰 장점은 화수 자체가 15개 전후지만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엄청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배자께서는 이 강력한 대추방울토마토의 가장 큰 포인트는 이 탁월한 수량성과 비대력, 그리고 각이 지지 않는 그런 상품성, 정연성, 그 부분을 가장 만족해 하십니다. 단위 면적당 수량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런 과 같은 경우는 30g 이상까지도 육박하기 때문에 수량성이 엄청나다. 그리고 화수 분화가 일정하다. 그리고 비대력이 탁월하다. 꼭지가 강하다. 이런 부분에서 만족하십니다. 보시다시피 초세는 약하진 않습니다. 강하면서 화수 분화가 잘 되고, 특히나 기존의 유럽계 품종들의 단점이었던 따블 발현 자체가 우수합니다. 그리고 절간 자체가 짧게 짧게 나가기 때문에 재배 관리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재배 관리가 용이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현재 재배 농가께서는 8월 정식, 9월 정식, 그리고 2월 정식, 향후 4월 정식까지도 100% 1년 연중으로 이 강력한 대추방울 토마토를 재배하려고 하십니다. 수량성, 그리고 타품종과 비교되는 내병성, 그리고 생리장애에 강하면서 탁월한 재배 안정성을 필두로 주식회사 생농에서 판매 중인 TSTY 강력한 대추방울 토마토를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이 정상적인 화수는 유럽계 특성상 15개 전후로 되면서 꼭지 빠짐에 강하고 탁월한 비대력으로 이 단위 면적당 수확량은 엄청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경도나 특히나 이 깔 자체가 상당히 우수해서 스테비아나 그리고 가공용 그리고 일반 생식용으로도 상당히 뛰어나며, 특히나 재배 농가께서는 말씀하시는 게 유럽계 품종 중에서도 맛이 없는 품종들이 많은데 반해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수량성도 만족하지만 맛 자체가 좋다는 부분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현재 달려있는 착과 모습입니다. 현재 국내에 나와 있는 품종군 중에서는 가장 대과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 과의 균일성 그리고 꼭지 빠짐에 대한 강한 생리장애에 강하다는 부분, 특히나 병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 저항성 부분에서 뛰어나고 2, 3단 이후에 더블 발현이 뛰어나기 때문에 수량성은 압도적이다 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